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하심을 영원토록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구원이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이미 이루어진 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promise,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참으로 의로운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너 지렁이 야곱아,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겠다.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이런 약속을 하시는 그 약속을 우리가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믿어지는 사람이 찬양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찬양을 하는 거 보면 아, 이분이 믿어지는구나, 안 믿어지는구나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결심해야 됩니다. 어디로 가는데 지옥으로 갈 건가 천국으로 갈 건가? 아마 아, 이렇게 해도 돼요. 확률로 따져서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옥은 아예 쳐다도 보지 말고 천국 가고 싶다. 교회 와서 예수님 믿고 싶다. 왔는데 믿었는데 천국도 없고 지옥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믿자야 본전인 거예요. 본전치기야. 그런데 만약에 진짜 지옥도 있고 천국도 있다. 큰일 아니에요. 이것처럼 큰일이 어디 있어요? 집에 불나는 게 큰일입니까? 아니에요. 물에 빠지는 거 큰일 아니에요. 내가 내 유일한 거, 아까 성경 본문에 나와 있잖아요. 내 유일한 거, 이거 찾으려고 그러는 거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유일한 생명. 이 유일한 생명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원한 eternal life. I'll get the eternal life in Jesus Christ. 나는 예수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갖고 싶은 거예요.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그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계속 말씀하신 구원자예요. 그 구원자예요. 그 구원. 유일한 구원. 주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하는 구원. 우리는 주님을 믿어서, 주님의 보혈을 믿어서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의인으로 살아났고 예수 그리스도는 의인이신데 죄인으로 죽으셨고 그 죽으신 예수님 보혈 피값으로 인하여 우리가 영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 이 영원한 생명을 영원토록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이곳에 있는 저희 온 무리에게 임하, 임하셔서 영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 주시옵소서. 회개의 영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 그러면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는도다 하는 그 사도행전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돌이켜 주시고 영생을 얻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팔십, 팔십일 장 하면서 어, 준비하셨으면 어, 헌금하시고,
뭐
아니 안 하셔도 됩니다.
해야지.
안 하셔, 아니 아니 안, 아니야 안 하셔도 됩니다. 귀하신 주의 이름은 참 아름다워라. 내 근심 위로하시고 평강을 주시네. 주님은 반석이시요 내 방패 되도다. 그네 무한하시니 바다와 같도다. 선하신 목자 구세주 내 생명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시니 늘 찬송하겠네. 무한히 넓은 사랑을 쉬지 않고 전하세. 숨질 때까지 주 이름 늘 의지하겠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어, 여기 오신 누님하고 이따 인사를 나누시겠는데 이분이 이 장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게 사실 몇 천만 원짜리고 누나가 저하고 동시에요. 나씨. 여기 나씨가 지금 세 명 있습니다. <laughs> 오늘 참 공교롭게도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누나가 선뜻 어, 이거 써라, 얼마든지 써라 이렇게 해서 이제 쓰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늘 그 우리 형님 목사님 오셨고 어, 이제 계속 오실 것 같아요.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주, 주중에도 저하고 만나서.